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현재 시간 2022년 9월 14일 수요일 오후 5시 21분을 지나고 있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위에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면 시장 상황에 맞춰서 최소 10% 익절을 기준으로 타점 나온 종목들 최대 3개씩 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연휴 직전에 골렘과 아르고 리뷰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골렘 30% 이상 슈팅이 나왔고 아르고는 영상 제목 그대로 50% 이상 슈팅이 나왔습니다. 댓글로 영상 보시고 수익 챙기셨다고 글 남겨주셨는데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9월달 추천 나간 종목들 전부 이렇게 체크를 하고 있고, 위에 말씀드린 10% 이상 수익권에서 매도를 안내드리기 때문에 정보방 회원분들은 벌써 10종목 넘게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영상만 보시고 올라간 종목만 보여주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나간 종목들 추천 일자와 매수 가격까지 공개를 해드리고 있고, 업비트에 있는 모든 종목들이 오른다고 해도 매수 매도 타이밍에 따라 어떤 분들은 고점에서 물리거나 급등을 기다리지 못하고 대부분 본절에서 매도를 나가시는데, 자, 여러분들도 많이 경험을 하셨을 거고 저희는 이 기준을 잡아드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매일 비트코인 시황과 관련 뉴스, 추천 종목 안내를 드리고 있고, 저희가 드린 종목 이외에도 본인이 사고 싶은 종목이나 물려있는 종목 진단이 필요하신 분들은 1대1 오픈 링크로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으니 정보방 들어오셔서 빠르게 원금 회복하시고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최근 이캐시는 아발란체 mainnet 도입 기대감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아발란체는 별다른 영향을 받지 않고 있고, 이캐시 차트를 보시면 오랜 기간 동안 이 박스권 매집 이후에 60% 이상 반등이 나왔는데 비트코인 조정과 함께 다시 가격이 눌리나 싶었지만 박스권 상단 지지를 받으면서 V자 반등에 성공해준 모습입니다. 매집 후에 이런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급등이 나왔을 때는 한 번 더 전고점 터치가 나오거나 그 이상으로 반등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어디서 지지를 받는지 또는 바로 상승을 이어갔을 때 전고점 위에서 안착을 하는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보시면 되고, 이 위로는 열려있는 저항 구간까지 수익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진입하기 좋은 타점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정보방에서는 오늘 오전에 0.063원에 추천을 나갔고 10% 이상 수익 구간부터 분할로 매도를 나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캐시 신규 진입 타점이나 물타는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보실 때와 실제로 매매하실 때 차트 상황이 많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 문자 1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정확한 매수 매도가 손절 라인까지 잡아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13일 오후에 발표된 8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비트코인 급락이 나온 상황입니다. 단기간 이 가격대에서 횡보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며 22일 열리는 FOMC 연설 이후에 다시 안도 랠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대부터 이캐시 같은 종목들 평단가를 낮춰서 잡아두신다면 그 누구보다 유리한 가격에서 매수한 거기 때문에 너무 오래 고민하시다가 기회 놓치시지 말고 지금부터 저랑 같이 못해도 200에서 300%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종목들 모아가시면서 남들은 겨우 원금 회복이나 10에서 20% 이렇게 챙겨나갈 때 우리는 돈 복사해서 남부럽지 않게 인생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